친구들, 안녕!
안녕!
정이?
써니예요. 정이, 추석 연휴 잘 보냈어?
응, 맛있는 것도 먹고 가족들과 함께 재미있게 보냈어.
그랬구나. 오늘은 탈출 타요 공룡섬 플레이세트로 놀이해보자.
그래.
공룡섬에 갇힌 타요 친구들이 무시무시한 공룡섬을 탈출할 수 있을까? 탈출 타요 공룡섬 플레이세트 구성품에는 본체 하나, 암벽 동굴 하나, 화석 터널 1개, 그리고 회전 레일 2개가 있습니다. 코코, 맥스 뭐해?
어? 하트잖아. 우린 공사하고 있어. 아침부터 열심히 일해야지 공사를 마무리 지을 수 있어. 맥스, 이리 와봐.
바빠 보이네. 날씨도 좋은데 우리 같이 드라이브 가지 않을래?
그럴까? 맥스, 우리도 조금 쉬었다 갈까? 그래, 좋아. 날씨도 좋은데 간만에 달려보지 뭐.
야호! 신난다! 부릉부릉! 내가 새로운 길을 발견했어. 얼른 와!
간만에 나와서 달리니까 기분 좋은데?
나도 신나.
붕붕!
어? 여기가 어디지? 글쎄, 무슨 섬인 것 같은데?
쿵, 쿵, 쿵. 이게 무슨 소리지? 감히 내 공룡섬에서 시끄러운 소리를 내다니. 너희들은 어디서 온 거야?
으악, 공룡이다!
이대로 돌려보낼 수 없지. 공룡섬에 가둬야겠어. 쿵, 쿵, 쿵.
으악, 도망쳐!
도망가긴 어딜 도망가? 여기 가둬야겠군.
타요 살려!
나머지도 모조리 가둬야겠다. 이제 좀 조용해졌군.
우리 이제 어떡하지? 공룡섬에 갇혀버렸어. 여기서 못 빠져나가면 어떡해. 으아. 얘들아,
누구지?
나야, 써니. 너희들 어쩌다가 공룡섬에 갇혔어?
써니, 우리 좀 도와줘.
이제 곧 공룡들이 낮잠 잘 시간이야. 프테라의 자동 리프트랑 파키케의 탈출 버튼을 찾아봐. 몰래 잘 빠져나와야 돼.
알겠어. 써니, 공룡들이 잠드는지 잘 살펴봐줘.
알겠어. 얘들아, 공룡이 잠든 것 같아. 탈출해.
파키케 탈출 버튼을 찾으라고?
포코, 여기 있어.
내가 탈출 버튼을 찾아볼게. 공룡들이 깨기 전에 찾아야지. 설마 이건가?
휴, 살았다.
맥스를 찾지 못했어. 내가 탈출 버튼을 찾아볼게. 공룡 뼈 모양이 있는데. 이건가? 타요! 여기 리프트에 올라갈 수 있겠어?
맥스는 아무래도 공룡 입속에 갇혀 있는 것 같아.
고마워, 타요.
다행이다. 모두들 탈출에 성공했어. 이제 티라노가 깨기 전에 얼른 도망가.
고마워, 써니. 우리에게 길을 알려줘서.
아니야. 다음번엔 잡혀오지 마. 얘들아, 얼른 도망가자.
잘 잤다. 이제 타요와 친구들이 잘 있는지 볼까? 어? 이런, 다들 어디 갔지? 내가 낮잠 자는 사이에 도망가고 말았군. 분하다, 분해.
친구들, 오늘은 타요 친구들이 공룡섬에 갇혔는데요. 무섭고 오싹오싹했지만 무사히 탈출해서 다행이에요.
그리고 오늘 소개할 책은 공룡버스예요. 공룡버스는 공룡 손님들을 태워서 목적지까지 데려다주는 고마운 버스예요. 친구들도 오늘 가지고 놀이한 장난감과 책으로 즐거운 시간 보내보아요. 그럼 우리 다음에 만나요. 안녕!